리그 오브 레전드를 좋아하는 여러분들, 새로운 게임인 레전드 오브 룬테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새로운 게임인 룬테라를 막상 시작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룬테라 초보 가이드 팔 화. 팔 화에서는 녹서스 챔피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잔악무도한 녹서스 네 명의 챔피언들을 보러 가시죠. 녹서스 두 형제 중 동생인 드레이븐은 데마시아에 비해 렙업 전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선제 공격과 사용 혹은 타격 시 손에 회전도끼를 하나 생성합니다. 회전도끼가 뭐냐 하면 사용하려면 카드 한 장을 버려야 하지만 아군 하나에게 공격력 일을 일시 부여해줍니다. 버리기를 많이 하는 덱에 많이 채용됩니다. 자, 다음은 렙업하는 장면입니다. 이건 진짜 보기 힘든 장면입니다. 이 친구가 렙업하는 것은 쉽게 보기 힘들거든요. 자, 렙업 후 효과는 선제 공격에 압도까지 추가되었고 회전도끼를 하나가 아닌 두 장을 생성하게 됩니다. 패가 엄청 이득이 되겠네요. 그리고 전용 주문은 드레이븐의 얼굴을 강조하는 드레이븐의 죽음의 소용돌이로 전투 중 아군 하나 유닛으로 적 하나를 타격하는 효과입니다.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녹서스 두 형제 중 형인 다리우스는 높은 공격력과 압도를 통해 상대방에게 엄청 센 데미지를 계속 넣을 수 있습니다. 렙업 조건 역시 적 넥서스 체력이 십 이하이면 진화되는 나름 단조로운 조건입니다. 렙업 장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렙업이 진행되면 보통 효과가 붙지만 다리우스는 효과가 안 붙고 공격력이 사 올라갑니다. 더 세게 때리라는 것이죠. 전용 주문 역시 다리우스의 학살로 넥서스에 사 피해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왔다갔다 하는 칼날 여자는 솔직히 렙업을 막기 너무 어렵습니다. 나오자마자 동상이나 죽이거나 귀환되지 않는 한 선제공격을 가지고 있는 카타리나는 먼저 타격을 할 것이고 타격이 끝나자마자 렙업 후 귀환하기 때문이죠. 먼저 카타리나의 렙업 장면을 같이 보시죠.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
카타리나 효과는 필드에 나오면 결집이 되고 타격하면 귀환하게 되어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사용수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삼 마나에서 사 마나로 올려서 그러한 액션을 막았습니다. 전용 주문은 카타리나의 죽음의 연꽃으로 카타리나의 궁극기처럼 전투 중 모든 유닛이 피해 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위기 맞춰 빨간색으로 입고
블라디미르는 진짜 롤에서의 블라디미르랑 비슷하게 나온 카드입니다. 효과는 공격 시 현재 공격 준비 상태인 모든 아군에게 피해 일을 입히고 해당 아군 하나당 적 넥서스에 피해 일씩 입힙니다. 아군 체력을 깎아야 하기에 체력을 올려주는 프렐요드나 강인함이 있는 데마시아와 잘 어울립니다. 렙업 조건은 아군 여섯 이상이 피해를 버티고 생존해야 하는 조건이 있는데 이것은 블라디미르가 없어도 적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유닛들로 버텨도 스택이 쌓입니다. 자, 그럼 렙업 장면을 같이 보고 오시죠.
렙업 후 블라디미르는 재생 특성이 추가됩니다. 피가 깎여도 다시 피를 채우는 롤에서의 모습을 역시 룬테라로 가져왔네요. 효과는 블라디미르 렙업 전 효과와 똑같습니다. 블라디미르의 전용 주문은 블라디미르의 수혈로 아군 하나에게 피해 일을 입히고 다른 아군들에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씩 부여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에게는 최적화된 주문이네요. 자, 이렇게 녹서스 챔피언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얼음왕국 프렐요드 챔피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실력 지상주의 뇌지컬 세계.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럼 한판 붙어볼까? Legend of Runeterra.